네, 여기는 안산의 빌라인데 어, 계단으로 물이 나온다고 그래서 왔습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응, 잠겼네. 계단 어디로 물이 나와요? 아, 여기.
여기
어이구,
여기 여기 여기
물이 많이 나오네? 어우, 배도 안 와.
야, 온수 잠가놨구나?
아, 여기.
온수 잠가놨구나?
어, 어.
저기 봐봐.
아, 잠깐만.
아까 좀 돌았어?
아, 볼게.
연다.
어. 어우, 많이 도네. 네, 많이 돌아요. 많이 돌아요. 장, 잠가요?
잠깐.
에.
옆에 화장실이야.
온수가 터졌네.
어, 저희 집에서요?
네.
위치는 어딘 줄 알고 이제?
이제 찾아봐야죠.
화장실 쪽 앞에 화장실.
어, 이게 화장실이야. 여기 화장실 아예 안 쓰는데?
여기 여기 물을 따로 여기 물을 따로 따로.
화장실.
이거 하지 않겠지?
여기가 한 삼 년 전, 사 년 전에 예, 수리해드렸던 자리인데,
맞아요, 거기 옛날 자리.
그죠?
네.
음.
이쪽 이쪽 사이 하나.
어? 아, 알았어. 음, 오케이, 오케이. 세네, 세. 아, 일단은 여기가, 예, 여기가 가장, 예, 의심스럽네요.
그 자리인데, 그때, 그쵸? 그때 그 자리인데.
화장실 쪽.
이번엔 조금 물 흐름이 바뀌었네요. 이게 계단으로 가네.
음.
아, 일전에 여기 어떤 누수업체가 와가지고 여기를 막 깨서 어, 못 찾고 갔었던 현장 찾아드린 곳입니다. 여기 지금 현재 의심 부위는 여기, 여기 두 장, 세 장, 세 장 정도 커팅해서 봐야겠네요. 아, 여기 강마루입니다. 음, 지금 이 계단에서 흘러가지고 물이 흐른 자국이 있네요. 네, 한강이네요, 이미. 음, 여기가 먼저 안 돼서.
이렇게 이렇게 끼웠냐? 와, 이렇게 힘든데?
기가 막히지?
<laughs> 난 못 끼울 것 같은데?
<laughs> 기가 막혀. 아이고.
여기 틀어서
소리가 어디서 나는데 질끔질끔?
이쪽인데?
딱 맞게 하려고 그러는데 안 되네. 너무 뻔해서.
여기네?
어디야? 아이고, 그 옆에야?
응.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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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여기네, 여기.
응.
여기 한번 와보실래요? 아이고, 바로 옆에 터졌네. 여기, 여기.
그때 그 전에 그 바로 옆이야?
여기, 여기, 여기.
음.
그죠? 보이죠?
음.
여기, 여기.
여기 장판, 장판 깔
그죠?
장판 터지니까 장판 깔라고요? <laughs>
요거 기존의 거 잘라내고 조금 더 길게 연결해 드릴게요.
네.
여기다 깔.
네.
네.
아유, 커피.
아, 예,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한 잔 더 가져올게.
아유, 커피를 또 맛있게 타주시네. 아, 쉬어, 쉬어. 잠깐 쉬어, 잠깐 쉬어.
오.
예.
어, 나도 비싼 거 다
전형적인, 예,
응.
누수 문제네요. 이렇게 여기 제 엄지손가락 있는 부분
음, 그걸 안 보여.
잘 안 보여?
지금 오백 그램 쭈꾸미 두 개 쓰는데. <laughs> 응, 이 킬로그램씩 먹어. 여기야.
고맙습니다.
네.
음, 보이네, 여기. 응.
음, 보이긴 보이는데 이 영상으로는 안 보인다고.
그래?
어, 영상으로는 잘 안 보. 어, 보인다, 보인다.
응, 보이잖아.
오케이, 오케이. 어, 저 갈라진 부분.
응, 갈라진 거.
자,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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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잠깐만. 응, 잠깐 빼봐요. 요거 안 보이면 돼. 오케이. 아우, 아우. 얘로. 아, 오케이. 야, 물 금방도 찬다. 어?
태어나 봐야지.
물이 금방 차. 네, 다 연결하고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육 점 사, 육 점 사 킬로그램. 조금 지켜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막 물통이 다를 뿐이야. 시원해 애들이 두세 명이 나와서 쳐다보고 있더라고.
다행히 다른 누수는 없네.
어, 어.
다행히 다른 데는 없어. 네, 마루를 가지고 계셔가지고 아우, 잘라서 이렇게 메꿔드렸습니다. 조금 티는 나는데 뭐 어쩔 수 없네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